안녕하세요. 휴먼사회복지학 어쌤 어대훈 선생입니다. 오늘 합격 수기는 9회 시험에 떨어지시고 제10회 시험에 합격하신 제 대학 제자분이십니다. 이게 좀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우리 사회복지사 1급 시험 역사에서 중요한 회차가 있거든요. 근데 가장 큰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그게 이제 9회 시험이었습니다. 9회 시험 때 큰 사건을 겪고 나서 10회 때부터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9회 시험 배경을 좀 얘기해야 되는데 일단 이 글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변화된 시험, 옹호자 되어주신 교수님 감사합니다. 인데 그때 9회 시험은 역대 합격률이 가장 낮았습니다. 14.3%로 좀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평균 합격률이 지금 한 37% 되거든요. 근데 14.3%니까 뭐지? 문제가 어려웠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그렇지 않고 환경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한파가 상당히 심했던 그런 상황인데 시험장이 동파가 돼서 난방이 전혀 되지 않는 학교가 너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1급 시험은 하루 종일 봐야 되는 시험인데 그 추운 날씨에 난방이 안 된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표현으로는 정말 동태 있잖아요. 동태를 칼로 탁 치면 부러지지 않습니까? 그런 표현을 해주실 정도로 정말 심각할 정도의 그런 추위 속에서 하루 종일 시험을 봐야 하는, 그러니까 문제를 읽을 수도 없는 거예요. 집중력이 떨어져 가지고요. 그래서 많은 불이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행정소송을 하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어쨌든 구제가 될 수는 없었지만 그때 제가 선생으로서 도저히 모른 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또 성격상 제가 관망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뭔가 도와줄 거면 도와주고 말 거면 말고 이런 성격이다 보니까 그때 제가 글로써 여기저기에 많이 제가 의사표현을 하고 제가 막 신문에도 나올 정도로 유일하게 이제 학원 쪽에서는 제가 옹호자 역할을 했고요. 대학 교수님들이 엄청 많으시지만 그 대학 교수님 중에서도 딱 한 분이 옹호자 역할을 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목소리를 높였기 때문에 그 다음 시험에서 변화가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 얘기를 써주신 거예요. 자, 제가 뭐 활동했던 거는 카페에 글이 고스란히 남아 있으니까 그때 한번 썼던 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예, 감회가 새롭습니다. 출발할게요. 지난 9회 시험을 보고 누구도 합격을 장담할 수 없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설마라는 마음으로 합격자 발표 때까지 마음 졸이며 기다렸습니다. 합격자 명단에 이름이 없어서 당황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러니까 이 분도 그 많은 피해자분들 중에 한 분이셨던 거죠.
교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옹호자로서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교수님 덕분에 이번 시험은 참 달라진 게 많았습니다. 첫 번째, 시험 시간이 연장되어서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한 문제당 50초였는데 이때부터 한 문제당 1분으로 늘었습니다. 그게 특히 이제 연배가 좀 높으시거나 이게 좀 글 읽는 속도가 읽는 속도가 좀 느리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는 이 한 문제당 10초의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이게. 두 번째, 같은 장소에 가서 시험을 봤는데 시험장이 난방이 잘 되었습니다. 아, 이게 참 여러분들 모르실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시험 보기 전날 공단에서 내복 입고 방한복 입고 시험 보러 오라는 문자도 받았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세 번째, 시험지의 크기가 A4 사이즈로 바뀌었습니다. 시험지 크기가 적절하니까 시험지 넘기는 소리도 나지 않아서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큰 거는 막 이렇게 넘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넘기는 방식으로 바뀌었다는 얘기고요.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시험지를 가져와서 가답안을 다음날 아침 바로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발표가 있기까지 한 달을 숨죽이며 기다리지 않아도 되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게 9회 시험 때 개별적으로 행정소송 하신 분들이 문제를 받았어요. 그 전까지는 문제가 비공개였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보신 분들은 너무 답답하죠. 특히 간당간당하신 분들은 얼마나 답답할까요? 근데 이때부터 이제 문제가 공개되고, 지금은, 그때는 이제 다음날 발표였죠. 지금은 당일날 발표합니다. 당일날. 제도가 그렇게 천천히 발전했습니다. 다섯 번째, 기사를 봤는데 장애인을 위한 배려도 많이 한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나 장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했고요. 이분은 써주시지 않았는데 또 뭐가 바뀌었냐면 시험 응시 수수료 있죠? 접수 비용, 접수 비용이 42,000원이었거든요. 정말 쓸데없이 비쌉니다. <laughs> 공무원 시험은 5,000원이잖아요. 5,000원인데 얼마나 잘 돼 있는데요. 근데 이건 42,000원인데도 시험 장소도 부족하고, 어떤 지역은 자기 지역에 시험 장소가 없어요. 17개 시도 중에서 17개 시도에서 다 시험 보는 게 아니에요. 아직도 그렇습니다. 아직도. 정말 슬픈데 어쨌든 이때부터 그 응시 수수료가 42,000원에서 25,000원으로 이제 다운이 됐어요. 근데 사실 그것도 비싼 것 같아요. 어쨌든 그만큼의 어떤 여건은 아직도 갖추질 못하고 있다. 이게 좀 슬픈 그런 현실입니다. 많이 변했죠? 그래도 그 이후에 제가 휴먼 사회복지사 선생이라서 제가 휴먼 명조체를 즐겨 쓰거든요. 근데 시험 글씨체가 휴먼 명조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이건 뭐 우연인데 하여튼 저는 기쁘고 또 저의 수험생분들은 항상 보던 글씨체를 또 보시니까 뭐 그냥 좋으신 거죠. 휴먼 명조체.
마무리하겠습니다. 교수님이 항상 하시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불만이 없는 줄 생각한다. 말을 해야 된다. 사회복지 공부를 하면서 옹호자로서의 역할에 대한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컴퓨터상에 오류만 없다면 아주 넉넉한 점수로 합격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분은 학원 제자분이 아니시고 한국성서대학교 대학 제자분이시네요. 네. 감사합니다.